네, 오늘 저희가 가인과 아벨 이야기를 읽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교회 오래 다녀본 분들은 어렸을 때부터 들어왔던 익숙한 이야기죠. 특히 형 가인이 동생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이는 이 충격적인 장면 때문에 아마도 더 기억에 남는 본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앞에 나오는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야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 열매를 따먹음으로 인하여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죠. 그리고 이 에덴 동산 밖에서 아담과 하와가 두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이 바로 가인과 아벨이었습니다. 가인과 아벨 이야기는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죄가 아담에서 그치지 아니하고 그의 후손들에게까지 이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 2절에 보시면 가인은 농부가 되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다라고 나오죠. 그리고 세월이 지나 두 사람은 각자의 소산물로 여호와께 제물을 드리게 됩니다. 가인은 당연히 농부였기 때문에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목자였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여호와께 제물로 드리게 되죠. 그런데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라고 본문에 나오게 됩니다. 여호와께서 왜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는지는 본문이 정확하게 우리에게 말해주지 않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얘기해주지 않기 때문에 여러 다양한 해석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지지를 받는 해석은 가인은 단순히 땅의 소산물로 제물을 드렸지만 아벨은 자기가 기르는 양 중에 처음 난 것을 구별하여 드렸다라는 것이죠. 창세기 23장 19절에 가면 율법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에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 여호와의 전에 드려야 한다. 그러니까 여호와께 제물을 드릴 때 아무거나 가져와서 제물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가장 좋은 것, 가장 처음 난 소산을 구별하여서 여호와께 드리라고 말합니다. 또 출애굽기 34장 19절에서는 여호와께서 모든 첫 태생은 다 내 것이며 내 가축의 모든 처음 난 수컷인 소와 양도 다 그러하다라고 말씀하시죠.
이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땅의 첫 소산물 그리고 가축의 처음 난 것을 구별하여서 여호와께 드려야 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많은 신학자들은 가인과 아벨의 제사가 이스라엘 제사의 기원을 보여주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따라서 자기 소산물 중에 처음 것을 구별하여 드린 아벨의 제사만 하나님이 받으신 것이죠. 또 다른 해석은 또 유명한 해석인데 히브리서 11장 4절에 있는 말씀을 근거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에서 아벨은 믿음으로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 더 나은 제사라고요? 믿음으로 드렸기 때문에. 그래서 여호와께서 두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믿음으로 제물을 드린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다라고 해석합니다. 여러분 어느 해석이 더 맞다라고 생각이 드십니까? 앞에서 말한 해석은 구약 신학을 근거로, 또 뒤에서 말한 해석은 신약 신학을 근거로 해석을 하고 있는데 두 해석이 다 나름의 근거가 있기 때문에 무엇이 맞다 틀리다 이렇게 말하기는 어렵겠죠. 저는 오늘 본문 안에서 그 이유를 또 한 가지 더 찾아보려고 합니다. 본문 5절에 보시면 가인이 여호와께서 자기 제물을 받지 않으시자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보통 여호와께서 우리의 예배를 거부하신다라면은 어떻게 반응하는 것이 맞을까요? 여호와께서 저 사람의 제물은 받으시고 내 제물은 받지 않으신다, 너무 화가 나서 얼굴색이 변할 정도로 화를 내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나에게 무슨 잘못이 있는가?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잘못이 있기 때문에 내 제물을 받지 않으셨는가라고 돌아보며 그것을 고치려고 노력하는 것이 맞는 것일까요? 예수님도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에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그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예물을 드리기 전에 자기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것, 자기 자신의 삶이 하나님 앞에 부끄러운 것이 없는지를 돌아보는 것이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사람들의 마땅한 반응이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가인은 자기의 죄를 돌아보기는커녕 대뜸 하나님께 화를 내고 있습니다. 왜 동생의 제사는 받으시는데 내 제물은 받지 않으시는가? 화를 내는 것이죠. 가인의 이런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 6절과 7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이렇게 가인에게 어린아이 달래듯이 조목조목 그의 제물을 왜 받지 않으셨는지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계시죠. 하나님은 가인에게 제물만 원하신 것이 아니라 그의 삶 가운데 선을 행하는 것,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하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가인의 제사에는 선을 행하는 그 삶의 내용이 빠져 있었던 것이죠. 7절에 보시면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다. 우리나라에도 과거에 그 마을 입구마다 서낭당이라고 해서 그 커다란 나무에 돌을 쌓아놓고 거기 나뭇가지에 하얀 천이나 띠를 이렇게 묶어 놓는 것을 뭐 다큐멘터리나 그런 데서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악귀들이 마을로 들어오지 못하도록 이런 장치를 해두는 것이죠. 실제로 당시 사람들은 마을을 출입할 때에 악귀가 달라붙지 못하도록 그 서낭당에 절을 하거나 또는 거기에 침을 뱉는 그런 행동을 통해서 악귀가 자기에게 붙지 않도록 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고대 근동사회에서도 악령이 문 앞에 엎드려 있다가 사람이 오면 달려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편 121편에서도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영원토록 지키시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악령이 문에 엎드려 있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죄가 문에 엎드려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 가인이 진정으로 경계해야 되는 것은 악귀가 아니라 악령이 아니라 죄라는 것이죠. 죄가 너에게 들러붙지 않도록, 죄가 너를 주장하지 못하도록 깨어 있으라는 말씀입니다. 계속해서 7절을 보시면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하나님은 가인이 아담처럼 죄에게 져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사는 것이 아니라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함으로써 하나님과 평화를 누리기를 원하셨습니다. 비록 아담과 하와의 죄로 인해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살고 있지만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한다라면 그것이 곧 에덴 동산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이죠. 하지만 가인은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그 땅을 지옥으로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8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것은 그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서 벗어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하는 삶보다는 죄에 사로잡혀서 시기하고 분노하는 삶에 사로잡혀 있던 것이죠. 남의 탓을 하고 시기하고 하나님께 원망하는 삶을 살고 있었던 것입니다. 급기야 그 분노를 이기지 못하고 돌이킬 수 없는 죄를 범하고 만 것이죠. 이사야서 1장 11절에서 13절에 가면 거룩한 삶은 내버린 채로 여호와께 제물만 바치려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숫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져오는 그 수많은 제물, 그 기름진 가축들을 기뻐하지 않는다 말씀하시고 더 이상 헛된 제물을 내게 가져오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정의와 공의를 원하시는데 그들이 정의와 공의는 행하지 아니하고 오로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물만 바치는 것으로 복을 얻으려고 했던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 온갖 제물을 가져와 드리려 했지만 여호와께서는 그들의 죄악된 삶을 보시고 진노하시면서 그들의 제사와 성회를 가증히 여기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알코올 중독으로 망가진 인생을 살고 있는 아들이 명절만 되면 부모님께 선물을 들고 온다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그 부모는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제발 이런 선물은 안 갖다 줘도 되니까 술 좀 끊으라 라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또 며칠 안 가서 아들이 술을 마시다 시비가 붙어서 경찰서에 붙잡혀 있다라는 연락을 부모님들이 받게 된다면 명절날 받았던 그 선물을 내다 버리고 싶은 마음이 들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바로 성회와 함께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하나님의 심정이었겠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제물을 거부하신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여전히 죄악 가운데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삶에 관심이 없었기 때문이죠.
우리도 수많은 예배를 드리지만 아직 죄 가운데 머물면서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시는데 거룩한 삶에는 아무런 관심 없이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께 열심히 나와 예배하면서도 여전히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죄를 짓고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가인의 모습이요 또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이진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라 고 말씀하신 것은 거룩한 삶이 결여된 채 예배만 나온 것으로 만족하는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엄중하신 경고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는 매 순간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면서도 많은 죄를 지으면서 살아갑니다. 예배 때마다 다짐도 하고 하나님 이번 주만큼은 정말 거룩하게 한번 살아보겠습니다. 선을 행하겠습니다. 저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지만 늘 부끄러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이죠. 저를 비롯하여 오늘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성도님들 중에 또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는 성도님들 중에 하나님 앞에 떳떳한 마음으로 나온 분들이 과연 계시겠습니까? 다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옵니다 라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13절에서 15절 말씀은 그러한 마음으로 예배에 나온 우리에게 큰 위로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 13절에서 15절 말씀, 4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주신 표가 정확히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여호와께서 끔찍한 죄를 범하고도 자기의 안위만 걱정하고 있는 가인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가인은 자기가 지은 죄로 인해 가족을 떠나 유리하는 삶을 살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가인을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가 어딜 가든지 함께 하시며 보호하시겠다라는 약속의 표를 주신 것입니다. 예배는 바로 그러한 자리입니다. 고대 근동사회에서 가장 두려운 형벌은 부족 공동체 밖으로 쫓겨나는 것이었습니다. 자기를 보호해주는 가족의 울타리를 떠나서 알 수 없는 바깥 세계로 쫓겨나는 것은 당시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큰 공포였습니다. 이스라엘 율법에서도 사형과 함께 가장 큰 형벌로 언급되는 것이 바로 추방형이었습니다. 가인도 가족의 울타리를 벗어나 홀로 바깥 세상에 나가서 사는 것이 너무나 두려웠겠죠. 앞에서 보았던 14절에서도 가인은 밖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자기를 죽이려 할까봐 두렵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를 벗어난 바깥 세상이 얼마나 죄로 가득하고 무질서했는지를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민수기 35장 11절 12절에 가면 이러한 공동체 밖으로 쫓겨난 사람들에 대한 도피성에 관한 규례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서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살인을 저지른 자가 도망갔을 때에 그가 숨을 수 있는 도피성을 마련해 두라는 것이죠. 그가 정당한 판결을 받기 전까지 무자비한 보복에 노출되지 않게 하려는 법입니다. 살인을 저지른 자가 정식으로 판결을 받을 때까지 그 무자비한 보복으로부터 보호를 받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가인이 바깥 세상에서 무자비한 보복을 당하지 않도록 보호의 표를 주신 것과 살인한 자들이 판결을 받을 때까지 몸을 피할 수 있도록 도피성을 주신 것, 이 모두가 다 죄인까지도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자비로운 성품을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12절에서 가인이 저지른 죄에 대한 형벌을 내리시죠. 가인은 평생 척박한 땅을 경작하며 살아야 했고 또 평생을 떠돌아다니며 유리하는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친히 가인의 도피성이 되어주셔서 무자비한 보복과 폭력으로부터 가인을 지켜주시기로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서 바울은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떳떳하고 자랑스러운 모습일 때가 아니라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과 아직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놀라운 복음을 듣고 믿었기 때문에 미래의 구원을 확신하는 자들이요, 지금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며 사는 자들입니다. 이 사실 때문에 여러 학자들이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주신 표, 또 이스라엘의 도피성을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주실 그 사랑을 예표하고 있는 것이죠. 죄인들에게까지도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가인의 이야기를 통해 두 가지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와 함께 거룩한 삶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죄를 다스리고 선을 행하는 삶을 살도록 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자비가 값없고 무한하시다는 사실입니다. 이 두 진리는 충돌하지 않습니다. 알코올 중독증인 아들을 둔 부모가 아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명절 선물보다는 술 끊기를 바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무조건적으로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같이 거룩하게 되기를, 또 완전하게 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실 뿐만 아니라 그 사랑의 요구에 전적으로 헌신함으로써 매 순간 거룩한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을 사시는 우리 보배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